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독삼사 수입 중형 세단 중에서 가솔린 사륜구동까지 가능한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 정말 좋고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아직까지도 현역 모델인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비엠더블유의 G바디죠. 오 시리즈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최고 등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M스포츠 플러스 등급 같은 경우에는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view와 통풍 시트와 실내에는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브라운 시트에 퀄팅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짐은 덤입니다. 그 외에도 잠깐 사진 하나 띄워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상단에 회오리 스피커와 아래쪽에 ambient light가 나오는 스피커까지 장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실내의 화사한 분위기까지 연출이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 외에도 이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의 키로수는 연식 대비 준수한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준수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죠. 이 차량 그 외에도 전 차주분께서 하체 수리와 이것저것 정비한 내역도 정말 수두룩하기 때문에 당장 기름만 넣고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그릴과 사이드미러 쪽으로도 블랙과 카본 포인트로 dress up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다가올 겨울철 필수 옵션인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판금 같은 경우에 세 군데 정도 있지만 주요 골격이 아닌 외판 껍데기이기 때문에 운용하시기에 전혀 문제없는 경미한 사고이시니까요. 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수원에서 역대 최저 금액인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할 차량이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과 같이 따라 움직이는 라이트로서 조금 더 안전한 드라이빙 가능하시고요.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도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안쪽이 막혀 있는데요. 에어 플랩 기능으로서 엔진열을 식혀줄 때 그릴이 자동으로 열렸다 닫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전방 카메라 있고요. 레이더 센서와 전방감지 센서 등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럭셔리 등급이 아닌 M스포츠 등급으로서 멋스러운 프론트 범퍼 디자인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고스트 크롬으로 다시 재도장 해놨기 때문에 휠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십팔 인치 사이즈로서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앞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상단으로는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깔끔한 루프 컨디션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으로는 카본 사이드미러 커버로 인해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사이드 리피터부터 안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기능과 사이드 카메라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사용 가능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글라스 테두리도 블랙이기 때문에 화이트와 블랙의 아름다운 조화까지 이루면서 펜더 쪽 보시면은 M스포츠답게 M 배지와 약간의 공기저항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덕트까지 있습니다. 당연히 도어 캐치 쪽에도 터치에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없이 깔끔하면서 멋스러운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G바디 모델부터 확 바뀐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면발광 테일 램프로서 입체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량 우수하게 나오면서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이 리어 범퍼 같은 경우에도 M스포츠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투톤의 멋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플러 팁부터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데 부드럽게 열리면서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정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차량 키를 소지하고 있을 때 이 가운데에 풀모션을 하게 되면은 트렁크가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는 풀모션 기능까지 있습니다. 자, 지금 부드럽게 닫히는 것까지 확인 가능하셨고요. 지금까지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모델 외관 살펴보셨는데 실내 영상도 보여드리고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아까 사진 띄워드렸던 것처럼 이 회오리 스피커와 ambient light가 나오는 스피커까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이 화사한 느낌까지 다른 오 시리즈 차량에 비해 많이 느껴지고 있고요. 그 외에도 ambient light 잘 나와주면서 앞좌석 쪽 옵션이라고 하면은 메모리 시트와 전동, 열선 통풍 모든 게 다 있는 차량입니다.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시동 또한 걸어놨는데요. 가솔린 차량이죠. 디젤 차량과는 비교 불가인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천칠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바뀌는 메리트 또한 가지고 있고요. 그 상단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이 하단부 쪽에 오토 라이트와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무드 있는 ambient light까지 잘 나와주면서 브라운 시트로 포근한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핸들도 보여드릴게요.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M스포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가죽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 외에도 차선 유지 지원 기능부터 앞차간 거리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paddle shift부터 auto rain 센서, auto high beam, 전동 핸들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로 넘어오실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까지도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십팔 년식 모델들은 애플 카플레이도 순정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차량 설정에 들어가셔서 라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 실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면서 intelligent safety 들어가시면은 여러가지 안전, 경고에 대한 기능들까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around view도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동 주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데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부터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 오디오 컨트롤러, 그 밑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열선 통풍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터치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하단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있고요. 컵홀더 두 개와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G바디부터 조금 더 커진 전자식 기어봉부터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감지 센서, 오토 홀딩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두 채널 전부 다 들어가 있었고요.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제가 지금 엉덩이를 살짝 빼고 타도 legroom이 닿지 않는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천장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블랙이다 보니까 정말 깔끔한데 이 열 좌석도 무드 있는 ambient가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수동식 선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여드리면은 자, 하위 트림은 없습니다. 이 M스포츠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 열 좌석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Armrest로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가 위치했습니다. 시트 아래쪽으로도 돌출형 아이소픽스가 있고요. 이 열 좌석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데 한 사 인 패밀리카로 운용하시기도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좋은 사륜 오 시리즈 가솔린 모델 M스포츠 플러스 살펴보셨는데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비엠더블유의 가성비 정말 좋은 G바디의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이 최고 트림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의 최고의 조합은 물론이고 실내의 ambient light, 스피커까지 전부 다 시공을 마쳤기 때문에 드레스업까지 정말 훌륭한 차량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역대 최저 금액인 이천육백삼십만 원을 준비했고요. 이천 중반대로 최고의 가성비인 수입 중형 세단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제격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직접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정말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